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헤이딜러 앱을 통해 경기도 안산에서 매입한 차량은 기아 모닝 어반 1.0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21년식 주행거리 49,000km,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풀옵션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바디킷과 엠블럼, 그리고 사제 휠, 전체적으로 카본 작업되어 있으며 뒤쪽에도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49,129km 확인되십니다. 차량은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상세하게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